안녕하십니까, 선민티비의 박선민입니다. 아, 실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어, 선민티비 벌써 구독자님들이, 우리 실리님들이 백팔십육 분이나 되셨습니다. 와, 박수! 아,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감사해서 우리 감사 인사 또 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실 이번에도 한 분 한 분 다 찾아뵙고 진짜 감사의 인사 드리고, 또 제가 인사 또 꾸벅 절이라도 드려야 되지만은 우리 또 그렇게 못하니까 한 분 한 분 다 이름 말씀드리고 제가 정말 감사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정말 아픈데 너무 킹님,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정말 사랑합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초댕님, 초댕님, 아, 정말 진짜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사랑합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팔친녀님, 아, 팔친녀님 정말 우리 게임에서 진짜 자주 뵀는데, 아, 진짜 감사드리고 항상 우리 행복한 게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사랑합니다. 아, 이거 위치가 잘 안 맞네요. 아, 사랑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케이유엔지에스에스이님, 아, 정말 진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아유, 안 맞네요. 아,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얼큰한 솜사탕님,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앵구스님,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이거 좀 올려, 이거 좀 올려야 되겠어요. 사랑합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전투, 전투 울탱이님, 아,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아, 정말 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그리고요, 음, 말소님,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아, 우리 사랑합니다. 네. 자, 그리고 말랑님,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말랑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예. 자, 그리고 운 좋은 하루님, 아, 진짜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위도우 나이스님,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자몽이님, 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자몽이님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예. 자, 우리 간지님, 아, 간지님 또 정말 우리 게임에서 정말 자주 같이 하시는 분이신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아, 우리 간지님 정말 사랑하고요. 조스바님, 아, 조스바님 정말 최고입니다. 경기도 진짜 잘하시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아, 우리 조스바님. 우리 무소정님, 아, 무소정님 진짜 자주 계속 같이 해야 되는데 또 우리 또 육 인 큐 다 차다 보니 자꾸 같이 못해서 정말 죄송해요. 하지만 무소정님 진짜 감사드리고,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예. 그래서 아, 우리 무소정님 진짜 감사드리고요. 오렌지님, 아, 오렌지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오렌지님, 아, 정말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를 만큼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오렌지님. 예. 아, 오렌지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성우님, 아, 성우님 진짜 진짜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성우님 사랑합니다. 자, 그리고 언페이 라운즈님, 아, 정말 진짜 감사드리고요. 우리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오버워치 모든 캐짱님, 아, 정말 게임도 진짜 잘하시고 최고입니다. 진짜 감사드리고 항상 우리 또 자주 같이 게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캐짱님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나이스. 준수님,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준수님 사랑합니다. 예. 자, 동욱이님, 아, 동욱이님 진짜 큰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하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동욱이님. 아, 정말 행복하십시오. 아, 그리고 사랑이님, 아, 우리 이름만큼 우리 사랑스러운 사랑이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예. 자, 그리고요, 우리 함준수님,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준수님 진짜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그리고 애니크티비님, 아, 애니크티비님은 외국분이십니다. 아, 정말 우리 세계로 뻗어나가는 선민티비 처음으로 외국분 구독해 주셨는데 정말 우리 애니크티비님 Thank you very much. I love you. 예. Thank you. 애니크, thank you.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하늘님, 우리 하늘님은 실리님 두 분이 계세요. 하늘님 정말 감사드리고, 하늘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하늘님. 예, 하늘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옵치 않는 님님, 옵치 않은 님님, 옵치 않은 님. 아, 정말 감사드리고, 아, 정말 우리 사랑합니다. 예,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웅동, 옹동 산지기님, 아, 정말 우리 같이 할 때마다 어, 정말 몇 판 같이 못해서 항상 진짜 죄송하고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하지만 진짜 우리 구독해 주시고 항상 사랑해 주시고 애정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산지기님 사랑합니다. 예, 아, 감사드립니다. 우리 윤푸푸님, 아, 진짜 감사드리고 진짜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예. 우리 재규칠칠님, 재규칠칠님도 항상 우리 육인큐 같이 해야 되는데, 아, 자주 같이 못해서 진짜 죄송해요. 또 구독해주시고 이렇게 항상 애정 보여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나이스. 자, 전투개구리님, 아, 진짜, 아, 정말 감사드리고 전투개구리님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개구리님 나이스. 예, 우리 주영이님, 아, 정말 구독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죽신김님, 아, 정말 뭐라고 감사의 말씀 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감사드리고 항상 애정 보여주셔서 정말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천마공님, 아, 정말 천마공님 진짜 감사드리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정말 사랑합니다. 나이스. 우리 탱커님, 탱커님 우리 진짜 자주 뵙는데 또 항상 같이 하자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또 같이 못해서 정말 죄송해요. 이제 앞으로는 접속 시간을 좀 늘려서 우리 최대한 다 같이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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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리 정말 사랑합니다. 자, 우리 탱크보이님, 아, 탱크보이님 진짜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탱크보이님 또 진짜 같이 하자고 매번 우리 빈말 주시는데 정말 자주 같이 못해서 진짜 죄송한 마음 항상 있고요. 정말 사랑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가슴이 벌렁벌렁 하는 거 보이시죠? 아, 정말 사랑합니다. 자, 퇴물이 된 롯데님, 아, 정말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우리 정말 사랑합니다. 정말 제 마음 꺼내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예. 아, 푸굴님, 푸굴님 진짜, 푸굴님 진짜 감사드리고 푸굴님 진짜 진심으로 정말 사랑합니다. 아유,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아, 사랑합니다. 푸굴님, 푸굴님 진짜 고수세요. 푸굴님 나이스. 피스톨 야구소녀님, 아, 피스톨 야구소녀님하고도 진짜 귓말 같이 하자고 진짜 많이 주시는데 지-, 제가 아, 할 때마다 육인큐 다 차가지고 또 같이 못해드린 점 진짜 죄송하고 정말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우리 야구님 사랑합니다. 예. 아, 사랑합니다. 야구님. 야구님 사랑합니다. 예. 우리 물음표, 물음표님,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우리 물음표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물음표님 사랑합니다. 예. 자, 우리 김독강 새우깡님, 아, 진짜 감사드리고, 우리 방송 항상 시청해 주시는데, 아, 진짜 고마운 말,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드릴게요. 진짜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예. 나이스. 아, 우리 사랑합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카이저님, 우리 진짜 감사드립니다. 제가 카이저님은 특히 기억나는 게, 우리 제가 도박묵시록 카이저라는 만화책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만화책 보고 지-, 진짜 크게 깨달은 점이 있는데, 우리 카이저님 진짜 감사드리고요. 카이저님 진짜 사랑합니다. 예, 나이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좋아요님, 아, 좋아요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우리 좋아요님 항상 행복하시고요. 정말 우리 선민티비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도 정말 사랑합니다. 좋아요님 나이스. 예. 자, 우리 지옥티비님 진짜 감사드립니다. 우리 지옥티비님 진짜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예. 우리 사인펜님, 아, 우리 사인펜님도 진짜 감사드리고요. 정말 우리 진짜 사랑합니다. 우리 사인펜님도 자주 귓말 주시는데 같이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소니짱님, 아, 소니짱님한테도 진짜 미안한 말씀 진짜 드리, 드리는 게, 진짜 같이 하자고 진짜 많이 귀 주시는데 또 같이 못해서 진짜 죄송하고요. 항상 시간을 많이 늘려서 같이 최대한 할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소니짱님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예. 아, 그리고 우리 찬튜브님, 찬튜브님 진짜 감사드리고, 찬튜브님도 우리 유튜버 어, 하시니까 우리 찬튜브님 채널 또 많은 사랑, 구독 부탁드릴게요. 우리 찬튜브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예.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오겹살님, 오겹살님 진짜, 아, 오겹살님한테도 진짜 죄송한 게 같이 하자고 귀 정말 많이 주시는데 어, 같이 못하는 점, 같이 못해드린 점 진짜 죄송합니다. 우리 또 선민티비 시간을 많이 늘려서 같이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오겹살님 정말 사랑합니다. 예. 아, 그리고 화사님 정말 지-, 진짜 죄송합니다. 화사님 또 우리 또 하시다가 우리 사용자 지정 게임에서 또 어떻게 나가게 되시고 제, 제 본심이 절대 아니라는 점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 진짜 화사님 정말 진짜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화사님 제 마음 보이십니까? 아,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오만한 누님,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만한 누님 최고의 실력자, 우리 정말 감사드리고, 아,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오만한 누님 사랑합니다. 예. 나이스. 아, 정말 사랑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블랙펀치님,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블랙펀치님도 진짜 귀 진짜 많이 주시는데 정말 같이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정말 사랑합니다, 펀치님. 예. 자, 우리 그리고 최근에 또 우리 실리 가족이 되신 우리 슈 스튜링님, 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정말 최선을 다하는 선민티비 되겠습니다. 우리 정말 애정을 가지고 지켜봐 주신 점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나이스. 아, 정말 사랑합니다. 자, 라제랑 와르제님, 아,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제 마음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 마음 이렇게, 제 마음 이렇게 쿵쾅쿵쾅 뛰는 거 보이세요? 아, 이렇게 뛰지 않습니까? 아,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아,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아, 네, 제 마음 보이시죠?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권희님, 아, 권희님 진짜 감사드리고 진짜 사랑합니다. 권희님 감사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권희님 나이스. 예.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쭈니칭님, 쭈니칭님한테도 진짜 죄송한 게 정말 같이 하자고 귀 진짜 많이 주시는데 아, 또 같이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진짜 시간을 늘려서 같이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쭈니칭님 진짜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예. 자, 우리 천마 친구님, 아, 진짜 감사드리고요. 천마 친구님한테도 정말 미안하다는 말씀 진짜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사랑하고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천마 친구님. 예. 아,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카우보이님, 아, 카우보이님 진짜 감사드리고요. 우리 카우보이님 진짜 아, 정말 최고의 플레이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카우보이님 사랑합니다. 아, 카우보이님 정말 사랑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심이에요. 네. 아, 우리 투아님, 투아님 실력이 정말 고수십니다. 투아님 진짜 감사드리고 우리 투아님 진짜 선민티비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애정 보살펴 주신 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사랑합니다. 예. 우리 개그님, 개그님 우리 진짜 매일 같이 하시는 분이신데 개그님 정말 감사드리고 개그님 진짜 실력 엄청나세요. 개그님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개그님 사랑합니다. 예. 와, 우리 지지지티님, 지지지티님하고도 정말 어, 매일 하고 싶은데 또 그렇게 못한 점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정말 제 마음은 정말 지지지티님 사랑한다는 점 정말 꼭 알아주십시오. 지지지티님 정말 사랑합니다. 나이스. 예. 아, 정말 사랑합니다. 자, 그리고 남규님, 아, 남규님 진짜 진짜 감사드리고 남규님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제 마음 보이시죠? 이렇게 제 마음이 사랑을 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남규님. 예.
아, 우리 픽셀님. 아, 픽셀님 또 진짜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또 구독도 해주시고 이렇게 또 선민티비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우리 게임에서도 정말 최고의 모습 보여주시고 픽셀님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사랑합니다. 예, 아, 정말 사랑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쉬마님. 아, 쉬마님 또 진짜 감사드리고요. 항상 정말 우리 선민티비 애정을 가지고 봐주신 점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쉬마님, 예. 그리고 티에이치에스디 에이치알더블유엔님, 아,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제 마음 받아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예. 아, 사랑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미르님. 아, 미르님 진짜 감사드리고요. 정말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그리고 심슨 조장님. 아, 심슨 조장님한테도 정말 죄송한 말씀 드리, 드리는 게 정말 같이 어, 하자고 기, 자주 주신데 또 같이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요. 정말 제 마음 항상 미안한 마음 항상 가슴 한켠에 있고 정말 사랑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예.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선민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애정 보살펴 주신 모든 실리 분들, 구독자님들, 가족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선민티비 가족 더욱더 음, 발전해서 우리 꼭 팬미팅 또 우리 같이 전국 투어 제가 하면서 굿즈도 드리고 또 우리 맛있는 음식도 먹고 제가 전액 다 낼 테니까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사랑하고요. 우리 선민티비 가족 여러분, 실리 여러분, 선민티비 꼭 믿어주십시오. 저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정말 제가 정말 어, 치매가 와서 마우스를 못 잡을 때까지 제가 수십 년 동안 하겠습니다. 해서 꼭 우리 어, 천만 우리 실리 가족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 다하겠습니다. 정말 우리 실리 가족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아, 정말 사랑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우리 선민티비 빅재미와 그리고 하루의 상쾌함 항상 항상 전해드릴 테니까 우리 선민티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뵐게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정말 실리님들 때문에 정말 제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